안녕하세요. 저는 강의하는 아이들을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도시공학과에 들어가게 된 김가연이라고 합니다.
음. 강의하는 아이들의 고삼 수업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?
강의하는 아이들 수업 방식이 제가 직접 문제풀이를 해보고 또 다른 친구들에게 저의 문제풀이를 보여주고 약간의 피드백을 또 받는 그런 방식이었기 때문에 저의 문제풀이에 약간 잘못된 점과 더 좋은 방식을 또 알아갈 수 있었고 그 문제의 개념을 더 확실히 이해할 수 있었고 또 다른 문제에 그 문제풀이를 또 적용할 수 있었고 그리고 그런 문제풀이의 기억들이 굉장히 오래 남아서 저의 수학 공부 자체에 굉장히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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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반적인 학원의 칠판 진도 방식과는 어떤 점이 달랐나요?
제가 학교에서나 아니면 다른 학원에서 예전에 수업 들었을 때는 아무래도 제가 앉아서 그 선생님의 수업 풀이 방식을 듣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 풀이 방식을 듣고 집에 가서 또 공부를 해야 하고 다른 문제에 적용하면서 굉장히 많은 문제를 풀어봐야 했어요.
음. 음. 음.
근데 아무래도 이런 제가 직접 문제풀이를 고심해보고 또 발표해보면서 어, 더 저에게 맞는 문제풀이 방법을 구축해 나가고 다른 문제에 적용하기도 쉬웠고 굉장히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할 수 있었던 그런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.
수업에서 선생님한테는 어떤 도움을 받았나요?
어, 선생님께서는 저에게 직접 그 제 문제풀이를 보면서 아, 이런 어떤 피드백을 또 해주시고 그런 점에서 제가 좀 더 수월하고 그런 수학 문제 풀이 방법을 구축할 수 있었고, 일단 강의하는 아이들의 수업 방식 자체가 문제풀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선생님의 그런 그 직접 제가 문제 풀어반, 풀어가는 생각에 대한 피드백이나 그 수학을 다루는 그런 생각을 배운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또 시간을 효율적으로 썼기 때문에 다른 공부에도 많은 시간을 쏟을 수 있어서 다른 과목들까지 수학 포함해서 모두 골고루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생각하는 방법을 배우는 데 있어서 강의하는 아이들의 학습법은 어떤 점이 좋은가요?
문제풀이 방법을 익히는 거는 아무래도 그 문제에 국한될 수밖에 없는 것도 생긴다고 봐요. 왜냐하면 그 문제를 풀 때는 그 문제풀이 방법을 썼는데 다른 문제 풀 때는 그 문제풀이의 어떤 점을 사용해야 될지 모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많, 그걸 알기 위해서 또 많은 시간을 어, 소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생각하는 방법을 안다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개념을 사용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문제나 또 다른 단원에까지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